거짓말이에요. <laughs> 자, 삼십칠 번.
오,
<laughs> 삼십칠 번. 자, one interesting feature. 한 가지 재미있는 특성이에요. of부터 어, markets까지 묶으면은 네트워크 시장의 한 가지 흥미로운 그런 특징은 is입니다. 뭐다?
역사가 중요하다.
어, 역사는 뭐 한다?
중요하다.
어?
중요하다.
어, 역사는 중요하다. 라는 거예요.
맞죠?
그죠? 역사가 중요하대요. 역사는 흐른다.
재미는 없지만 중요하다.
자, 물건을 파는데 이 네트워크 시장에서 역사가 중요하대요. 자, a famous example. 한 가지 어, 유명한 예시가 있는데요. 어, QWERTY, 이거 쿼티라고 읽거든요. 쿼티 키보드 입니다.
네.
used부터 컴퓨터까지 묶으면은 네 컴퓨터로 사용하는, 사용되는, 그죠? 사용하는 이란다. 네 컴퓨터로 사용되는 이 쿼티 키보드이다. 예요.
네.
자, 그러니까 어, 키보드? 이러면서 you might wonder. 여러분은 아마도 뭐 하겠죠?
궁금해 할 것이다.
궁금하겠죠? 자, why부터 어디까지 묶어요?
Keys
키스까지. 가 여기까지.
가 아니라 letters까지.
아, letters까지. 가 아니라 아, 끝까지.
가 아니라 끝까지.
끝까지. 아, 그 키스까지 아니에요?
아니지, 임마.
하준아, 니 오늘 학교 안 갔다며.
맞아요.
무슨 일이고?
저 아파서요.
아, 나 보고 있는데.
지금은 괜찮나?
네.
끝까지지, 끝까지.
왜?
확실해? 너 마스크 어딨어?
네. 마스크 여기요.
왜 아파? 어디가?
얘도 올려도 커피야, 얘도.
저요 일어나니까
어.
이거 묵묵하다, 이거.
또 살짝 어지럽고.
감기 걸렸나 보네. 지금은 약은 먹었나?
가까이 오지 말래.
네.
약 안 먹었지?
먹었어요.
먹었나?
야,
아, 나 앵간. <laughs> 자, 알겠어요.
네, 공비죠.
끝까지.
예, 끝까지 해야 되겠죠. 삼십칠 번이에요. 삼십육 번은 올려드릴게요.
알아서 하세요.
자, 음, 음?
다 올려줄 거 아니야. 아니요.
뭐라고요? 다 올리라고요?
아니요, 그, 예, 시작합시다.
네.
나 여러분들 궁금할지도 몰라요. Why부터 끝까지 묻습니다. 누군데요?
알람이요.
의주동이 되겠죠. Why? 간접의문입니다. 왜? This particular configuration of keys. 이까지가 주어예요.
네.
어색한 배치.
예.
아, with 네, letters가.
자, with부터 어디까지? 컴마 컴마니까 letters까지 묶으면 되겠죠.
네.
자, 이렇게 특이한 particular, 특이한 configuration 배열. 뭐에? 이 키보드에.
네.
이 배열이 근데 뭐를 가지고 있어요? It's awkward placement of the letters. letter는 여기서 글자란, 아, 문자란 뜻이거든요. 문자 영문이랑 뭐 있잖아요. 그죠? 한글이랑. 예, 있는데 이 문자에 어색한 배치를 가진 이 키보드의 특이한 배열이 became the standard.
어, 네.
뭐가 되었다?
표준입니다.
어, 표준이 되었다. 표준이 된 이유가 뭐지? 궁금할 거예요. 이렇게 되겠지?
네.
The QWERTY keyboard in부터 century까지 가로치면은 십구 세기에 이 QWERTY 키보드는 was developed, 개발되었어요.
맞아요. 네.
어느 시대에 만들어졌냐면 in부터 어, typewriters까지 한번 묶고 with부터 keys까지 묶고.
에라. 음,
자, 어떤 시대에 in the era, era는 시대거든요.
어, 수, 수동타자.
어, manual typewriters 어떤 건지 알죠? 띡띡띡띡찍 띡띡띡띡찍 하는 거 있잖아.
네.
예, 그런 시대요. <laughs> 그래서 manual 하면 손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동, 수동의라는 뜻이고요. typewriters 하면 타자기예요.
네.
수동 타자기 시대에 어, with physical keys 뭐가 있는, 물리적 키가 있는, 어떤 건지 알겠죠?
그리고, 예.
예, 그 시대에 만들어졌어요, 이 키보드가요. 그래갖고 어, the keyboard, 이 키보드는 be 피피 to 동사 원형 형광펜 드려볼게요. be 피피 to 동사 원형. 자, 어, 디자인 되어졌어요. 뭐 하도록?
사용되도록. 아, 자주 사용되도록. 자주 키를 사용.
뭐라는 거야? 어,
니껴 내가 말이야.
E와 O 같이
조용히 하고 있어.
음,
집지.
그 자주 사용하는 키들을 그 separate 분리해 놨대요.
음. keep.
물리적으로.
여기서 keep 뜻이 뭐냐고?
킵이요?
유지하다라는 뜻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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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멀리 가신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keep은 오형식 동사니까 keep. 그 다음 목적어가 frequently used keys.
저기, 키,
이까지가 목적어죠.
네.
Like는 이제 가로쳤고, 그 다음에 separated 되어 있죠. 요거 형광펜 칠할게요.
네.
keep 목적어, 목적보어로 수, 그 피피 분사를 썼습니다. keep 목적어 피피 이렇게 돼요. 자, 그 키보드는 어, 자주 사용되어지는 그 키, 즉 E와 O 같은 요런 키가 물리적으로 뭐 되도록 어, 분리되어져 있도록 유지하게끔 디자인되어졌대요.
떨어져 있어. 네.
자, 왜? In order to, 자, prevent from ing. 맞아요. 요 뜻 알고 있나요?
네. 네.
네.
네, prevent A from ing 뜻이 뭐예요?
A가 뭐 하는 걸 막다.
어, A가 뭐뭐 하는 것을 막다. 이래 되겠죠?
네.
자, 이때 them이 가리키는 게 뭐예요?
그 O랑 B 두 개
그러니까 자주 사용되어지는 키가 되겠죠? 그 아이들이 jam 뭐 되는 거, 어, 걸리는 거, 이렇게, 이렇게 서로, 뭔지 알죠?
걸리다.
같이 중간에 같이 눌러주고 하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서로 분리시켜 놨다는 거죠. By the time. 이때는 얘는 접속사처럼 생각하면 돼요. 뭐뭐 했을 때. 자, 접속사니까 뒤에 주동이 와야 되겠죠. The technology of electronic, 아, electronic typing. 뭔데 이거? 전자 타이핑 기술이 evolved 뭐 되어졌어요?
진화, 진화했대요.
어, 진보, 아, 그, 진화 되었을 때 millions of people, 수백만 사람들이 had 뭐 했다 이미?
되었대요.
그죠? Had already learned to type. 이미 타이핑 치는 걸 이미 벌써 다 배워왔던 거야. 뭐 어, 어떤 키보드에 익숙해져 있다는 거야?
쿼티 타입.
그죠? On millions of QWERTY typewriters. 이 QWERTY 타자기에 이미 이걸 치는 거에 익숙해져 있었던 거야. 그죠? 그 전자 타이핑 기술이 발전을 했을 때에도 이렇게 시대가 흘렀는데도.
네.
그래서 replacing A with B, replace A with B 이렇게 돼요. A를 B로 교체하다. Replace A with B, A를 B로 교체하다. 자, replacing 얘가 주어죠. 어, QWERTY 키보드를 뭐로 교체하니? 좀 더 efficient design, 효율적인 디자인으로 대체하는 것은 어때요?
네.
Would have been 어, both A and B.
비싸고 어렵대요.
비싸기도 하고 뭐 하기도 해요? 뭐 하기도 해요?
조정하기 어렵대요.
어렵기도 해요. 뭐 하게? 조정하게. 이미 우리는 거기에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이거 지금 있던 거 쓰던 거 뭐 수백만 대를 다 바꿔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 또 익숙해져야 되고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laughs> 그냥 쓰던 거 쓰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안 팔려요. 새로운 걸 만들어도. Thus 결론입니다. 그러므로 the placement of the letters, 이 문자의 배치, 문자의 배열은 stays with the obsolete QWERTY. Obsolete 하면 구식의 이런 뜻이거든요. 이 구식의 QWERTY 키보드와 함께 유지되어 있다. 어디에? on부터 키보드까지 가로치면은 오늘날의 어, 영문 키보드에 이렇게 되겠죠.
영어.
자, 한번 적어볼게요. 네트워크 시장에서 네트워크 시장에서 뭐가 중요하다?
역사가 중요하다.
어, 역사의 중요한 역할. 네트워크 시장에서 역사의 중요한 역할. 근데 역사는 당연히 과거가 되겠죠.
네.
맞습니까? 자, 그래서 밑에 약간 부연을 하면요. 구식의 쿼티가 계속 사용되는 것은, 자, 구식의 쿼티 이 키보드가 계속 사용되는 것은 과거의 일들로 인해서 결정이 된다. 구식의 쿼티 키보드가 계속 사용되는 것은 과거의 일들로 인해서 결정이 된다. 과거에 이렇게 우리가 익숙해져 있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아무리 기술이 발달해도 사람들이 안 바꾸더라. 됐죠?